안녕하세요. 채윤소의 오채윤입니다. 오늘은 팔자주름 다리미 케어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저녁에 기초제품 바를 때 하시면 더 좋아요. 첫 번째는 씹는 근육 교근을 풀어줄 거예요. 여기가 딱딱하면 얼굴 전체가 당겨지면서 팔자도 같이 깊어집니다. 한 손은 측두근을 교정, 그리고 입을 살짝 벌려가지고 한 손은 교근을 위에서 아래로 천천히 풀어줍니다. 천천히 오에서 육 회 반복. 너무 세게 누르지 말고 근육이 말랑해진다는 느낌으로. 두 번째, 이 부위가 팔자주름이 만들어지는 근육 윗입술 콧방울 올림근입니다. 한 손은 코 벽면 유지, 그리고 한 손은 동글동글 거리며 밑으로 내려와 줍니다. 반대쪽도 똑같이 풀어주기. 검지로 미간 바로 밑 콧대 고정, 그리고 한 손으로는 코에서부터 콧방울 밑에까지 부드럽게 쓸어줍니다. 세 번째, 입꼬리 내리는 근육을 둥글둥글 부드럽게 삼, 오 회씩 풀어주기. 마지막 다리미 단계. 이 단계에서는 크림을 바르고 하며 더 부드럽게 올라갑니다. 손 옆면을 세워 부드럽게 관자까지 올려줍니다. 한 손으로는 살짝 고정해두고 다른 손으로 진동을 주면 훨씬 얼굴이 올라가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꾸준히 하게 되면 몰라보게 옅어진 팔자주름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부드럽게 하지만 확실하게 팔자주름 다리미로 오늘도 편안한 얼굴 되세요.